안녕하십니까. 평신도 교회를 꿈꾸고 그려가고 있는 황찬 성도입니다. 요즘에 제가 아주 좀 즐겨 듣는 최애곡입니다. 우연히 또 이 노래를 좀 듣게 되는데 상당히 좀 가슴이 와닿더라고요. 한번 잠깐 한번 들어보실래요? 제목이 들풀입니다. 들풀. 들풀.
나는 이름조차 없는 풀잎, 누구도 눈길 주지 않았네. 길가에 스친 바람에 흔들려도 난 나답게 피어나고 있었다. 햇살이 날 스치면 웃었고 비가 내리면 고요히 울었네. 누구의 박수 없이도 나는 계절을 건너고 있었지. 나는 들풀, 작고 여린 존재, 하지만 꺾이지 않는 마음을 가졌지. 누가 몰라줘도 괜찮다. 나는 내가 될 수 있어서 행복했으니까. 바위 위에도 피어난 꽃처럼.
예, 한번 나중에 <clears throat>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좀 내용도 괜찮고 또 마음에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런 들풀과 같이 초라하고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지만 그러나 그 계절을, 자기의 계절을 건너고 있는 그런 참 우리 인생 같은 생각이 들어서 또 이 곡이 좀 마음이 와닿아서 제 노동요로 제가 <laughs> 열심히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clears throat> 12장의 내용으로 좀 잠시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복을 받고 잘 되고 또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진다, 또 그런 의도를 갖고 또 그렇게 또 신앙생활에 대한 부분들을 도전하고 또 부르고 때로는 또 사람들을 그렇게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복음이 아니라 어떤 세상의 종교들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기독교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잘 되고 복받고 형통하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또 그렇게 기도하고 소망하게 하는 것은 여러분 정말 옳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언약 백성으로서 그 언약을 쫓아 걸어갔지만 아브라함에게 있던 여러 환경은 정말 어렵고 힘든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나라도 아닌 다른 나라에 가서 살아가야 됐기 때문에 아마 선교사님들은 또 이 아브라함이 본토 아버지 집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간 것에 대해서 더 많은 부분들을 정말 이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뭐 짧게 단기 선교를 갔다 오면서 그 내 땅, 내 나라가 또 내가 있는 곳이 얼마나 또 소중한지에 대한 부분들도 또 한번 깨닫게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의 어떤 그 계획을 쫓아 걸어갔지만 그에게는 어려움과 핍박과 또 환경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 고민해야 될 부분, 특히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자기 아내를 빼앗기는 상황까지 언약의 백성으로 걸어가는 길이 그렇게 만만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결코 예수 믿고 예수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잘 되는 것이 아니죠. 뭐 돈이 뭐 엄청나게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되고 내 인생의 문제가 어떤 인간관계가 해결되고 이런 부분으로 설교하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 정말 아멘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진짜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건 정말 세속의 종교고 세상이 말하는 축복이죠. 축복. 기독교의 복에 대한 개념이 아닙니다. 기독교의 복은 오히려 갖는데 어렵고 힘들고 정말 여러 가지의 좁은 길에 나타날 의미들이 많이 있는 것이라는 사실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약 백성의 길은 결코 화려하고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돈을 많이 벌을 수도 있고 못 벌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 어떤 개인적인 성향과 또 어떤 그 지식과 그리고 어떤 뭐 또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산과 여러 요인들이 작용하지 않습니까?
투자자의 삶을 살아가는 부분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노동자의 삶을 살아가기도 하고, 그래서 그 삶의 차이들로 인해서 어떤 경제적인 부분이 드러나는 것이니까, 여러분 예수 믿고 기도하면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사이비들이 하는 이야기들이고, 그런데 여러분 현혹되어서 살아가지 않기를 여러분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가랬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한 족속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가 없죠. 왜? 이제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온 땅으로 흩어버리셨으니까 이제는 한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정신이 뭔지를 보여주고 그 나라를 통해서 복의 근원이 되는 것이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복의 근원이 되었고, 교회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작은 제자들로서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나라의 정신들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의 부르심이 이야기했죠. 사래가 불임이라고. 참 하나님도 정말 짓궂으신 분 같아요. 그래서 그 상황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큰 민족을 이룰 그런 상황이 아닌 사람들을 부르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그 땅을 떠나라 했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과 사라가 믿음으로, 히브리서에 보면 믿음으로 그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의 어떤 그 삶의 여정, 여러분이 지금 걸어가고 있는 삶의 여정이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아니면 지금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가 합당치 않습니다. 여러분 이성적으로 좀 생각하고 정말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내가 왜 이 짓을 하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요 이 길은 갈 수가 없어요. 뭔가 지금 잘못된 거 아닌가? 뭔가 결과도 없고 드러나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삶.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잠시 언급했지만 감동 메시지도 삶의 결과를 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죠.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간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고 했죠. 그러니까 실제적인 그 결과물, 지금은 없지만 나중에 나타날 그 결과물을 확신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예를 들지 않습니까? 집을 계약했지만, 그래서 내 집이 되었지만 내가 아직 그 서류상으로는 내 집이지만 내가 아직 그곳에 살지는 않았는 뭐 그런 의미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믿음은. 이 믿음은 내가 그냥 믿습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나아갔다 했어요. 그럼 아브라함에게 그 본토 친척 집을 떠나라는 것, 그 시대에, 이 족장 시대에 자기의 터전을 떠난다는 것은요, 정말 그거는 지금 어떤 이사가는 것하고 개념이 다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겜과 그 다음 아이, 베델 이쪽으로 흘러가면서 결국은 그 애굽까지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유목민들인데 한 곳에 머물 수 없고 계속해서 뭐 완전 저 사막 쪽으로 해서 그 애굽까지 가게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냥 텃세 아니겠어요? 우리 함의 후예들이 있는 이 아주 배타적이고 도덕적으로도 조금 문란한 그런 집단에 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가는 땅이 그래요. 그래서 그 곳이 진짜 힘들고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애굽까지 내려간 것이거든요. 물론 기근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물이 늘 어느 정도 있는 애굽으로까지 내려가게 되었던 것이죠. 텃세가 장난이 아니었을 거예요. 아비 집을 떠난다는 것이. 그래서 정말 그 믿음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답을 내가 늘 인지하지 않으면 내가 오늘 가고 있는 이 길에 대한 의심뿐 아니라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들을 여러분 꼭 이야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오늘도 믿음으로 출발하고 믿음으로 걸어가고 있다는 이 사실들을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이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죠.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겠다. 그러나 지금 이 성경을 읽는 출애굽의 2세대들이 엄청난 큰 민족을 이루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 이제 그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가나안 땅, 이 땅을 주겠다라고 했던 이 약속을 지금 모세는 2세대들에게 지금 인지시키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갔다. 너희들도 이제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믿음으로 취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 땅을 주셨듯이 이제 너희가 그 땅을 들어가서 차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관계를 설명해 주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제 그 땅으로 가라 했고 롯도 같이 갔다라고 이야기한 롯이 그 아브라함의 어떤 그 함께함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지 않습니까? 네, 롯도 함께 갔다라고 하고, 그리고 세겜의 한 장소인 모레 상수리 나무에서 하나님 제단을 쌓았죠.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이죠. 믿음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8절에 거기로부터 베델의 동쪽 산으로 옮겨서 천막을 치고 서쪽으로는 베델이고 동쪽으로는 아이였다. 이 베델과 아이가 아브라함이 그 가나안 땅을 도는 여정과 그 다음에 야곱이 또 그 가나안 땅을 도는 여정과 그리고 지금 그 여호수아의 전투의 어떤 그 흐름과 항상 그 연결통 선상에 있어요. 그런 어떤 의미 있는 지역들만 지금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 자체가 뭐 아주 좀 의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의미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네게베로 계속 내려갔고 거기서 이제 뭐 사막 근처겠죠. 그러니까 거기서 기근이 심하니까 애굽으로 갔는데 가면서 그 사라의 아름다움, 뭐 중년이고 아직 뭐 애도 낳지 않았고 뭐 그래 그 당시에 어떤 나이대 죽는 나이에 비해서는 뭐 중년이죠. 뭐 그런 중후한 아름다움이 있었겠죠. 뭐 그래서 그 애굽의 왕이 그를 아내로 뭐 후궁으로 애첩으로 뭐 첩으로 이렇게 맞이했겠죠. 그리고 그 당시 갈래에는 뭐 그 제물을 주는 거니까 아브라함에게 그 제물을 줬지만 하나님께서 그 그 애굽 왕이죠. 애굽 왕이 파라오 애굽 왕에게 재앙을 내리셔서 아브라함의 아내인 것을 확인시키시고 다시 그 아내를 아브라함에게 연결해주는 그 장면을 보여줍니다. 물론 뭐 아브라함의 실수를 통한 하나님의 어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세상적인 생각으로 세상적인 관점으로 결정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오히려 지금 이 흐름상 아브라함이 지금 내려와서 애굽으로 가고 하는 지금 이 언약 백성으로 지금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길의 여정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고 그 다음에 어떤 목숨을 위협하는 그러한 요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붙드시고 세워가시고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어가시는 그분의 그 열정과 위대함에 대한 부분들을 더 이 본문이 선명하게 드러내려고 하는 요소죠. 아브라함의 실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가지 못했고 인간적인 방식으로 풀어감에 대한 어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뭐 붙들어 주시는 그러한 어떤 내용보다는 메시지보다는 아브라함이 그 언약의 백성으로 나와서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큰 민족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 여정 자체가 만만하지 않는 어렵고 힘들고 진짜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이 난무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부분들을 강력하게 세워가시고 있는 부분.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좀 이러한 부분들을 그 2세대들이 정말 좀 강력하게 받아들였겠죠. 자기들도 애굽에 와서 지금 애굽을 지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 어렵고 힘든 그 싸움들을 해가야 되는 여정 속에서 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열정과 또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그 하나님의 그 강력함과 능력에 대한 부분들을 온전히 모세가 드러내어 주고 있는 것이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 걸어가고 있다. 내가 언약 백성으로서 내가 그 길을 간다. 믿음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들은 지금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결과. 그죠? 제가 분명히 이야기했지만 지금 상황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정말 어렵고 힘든 것들이 있어서 그 길을 통과해가는 과정. 아브라함도 이삭 꼴랑 하나 낳았다니까요. 꼴랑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지금 그 길을 걸어가고 있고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해가고 있다는 이 사실 하나가 정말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품으시고 그 자기 백성을 통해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 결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자기 백성들과 함께 정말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고 어떤 상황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들을 이루어가고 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 하나님의 계획의 길 위에 내가 걸어가고 있느냐 걸어가고 있지 않느냐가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정말 오늘 내가 지금 언약 백성으로 내 정체성을 확인하고 언약 백성으로 내가 하나님의 계획의 길 위에서 걸어가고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합니다. 계획, 결과 논하지 마십시오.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 뭐 어떤 상황들 논하지 마십시오. 내가 지금 그 길에 걸어가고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오늘 본문은 이세들에게 믿음으로 반응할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고, 오늘 그 2세대를 지난 우리에게도 우리가 언약 백성이고 언약 백성으로서 정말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해 가고 있을 때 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으로 반응해서 우리가 이 길에 들었을 때 이 길은 결코 행복을 위한 길도 아니고 잘되고 뭐 풍족한 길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길이고 하나님의 계획의 완성을 향해서 걸어가는 길이고 거기에 대한 언약 백성에 대한 열심과 언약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위대함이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인지해 가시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